자판기에 동전 넣을 때 기계가 잠깐 멈칫하는 거 느껴본 적 있어? 어, 이거 가짜 아니야? 하고 기계가 0.1초 만에 엄청난 심층 면접을 진행하는 순간이야. 동전이 투입구로 들어가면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야. 정확한 검사를 위해 좁고 구불구불한 테스트 트랙에서 일렬로 줄을 서게 돼. 첫 번째 관문, 광학 센서야. 빛을 쏴서 동전의 지름을 머리카락 두께 단위까지 측정해. 100원인지 500원인지 아니면 크기가 비슷하지만 가치가 없는 외국 동전인지 여기서 바로 걸러내지. 두 번째는 자기장 테스트. 통로 옆에 강력한 자석 코일이 숨어 있어. 동전이 지나갈 때 자기장이 미세하게 변하는 걸 감지해서 금속의 성분, 구리, 니켈, 아연 등을 분석하는 거야. 마지막은 무게와 두께. 정밀한 저울이나 틈새를 통과하면서 조금이라도 오차가 있으면 가짜로 간주해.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탈락하면 바로 반환구로 퇴 뱉어버리는 거지. 이 모든 테스트를 통과하면 끝일까? 아니, 진짜 동전은 종류별로 분류돼서 차곡차곡 동전 튜브에 쌓여. 나중에 네가 거스름돈을 원할 때 바로 내어주려고 대기하는 거야. 똑똑하지? 우리가 무심코 누르는 버튼 뒤엔 이런 치밀한 과학이 숨어 있었어. 도움됐다면 구독 누르고 더 똑똑해지자. 안녕.